일 학년 이 반 음악 시간입니다. 갓난 할머니가 소고를 치며 새조끼 노래를 배웁니다. 어린 시절 누런 들판에서 새를 쫓았던 갓난 할머니. 옛 생각에 저절로 신이 납니다. 하지만 시름을 달래던 노래도 막상 배우려고 하니 어렵습니다. 할머니는 소고를 책상 위에 엎어놓고 손바닥으로 신나게 두드립니다. 얼씨구 절씨구 좋다. 새가 다 날아가 버렸다. 할머니는 소고치랴 노래하랴 정신이 하나도 없습니다. 박자도 엉망, 노래도 엉망. 하지만 할머니는 신이 납니다. 새들도 신이 났고. 자, 할머니 어릴 때 모습입니다. 귀엽죠? <laughs> 신발이 <laughs> 고무신이 벗겨졌습니다. 자, 이 장면은 또 할머니가 음, 크림을 바릅니다. 이 이야기는 내일 또 읽어드릴게요. 안녕.